비!
빅!
어?
크로스!
크로스! 형 이제 자연스럽다? 아주 그냥 자기가 첫 번째가 되겠다고 지금.
타이밍 장난 아니지?
자, 여러분들 오늘 볼 건 비비피스인데요. 자, 이번에 이 형 이거야.
뭐?
누구보다 강력하고 남들보다 스피드한 날쌘돌이 비비피스입니다. 이걸 해주면 돼.
오케이.
한다?
응.
누구보다 강력하고
누구보다 스피디한 빼빼빼입니다.
날쌘돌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번에 누가 이겼지? 내가 이겼나?
아니, 웬만해선 내가 어허.
뭐, 무슨 소리야. 분명 내가 이겼을 것이다.
<laughs>
아, 맞다. 내가 여러분들, 아, 다시 영상을 보니까 형 그때 그렇게 됐네. 내가 형 블랙홀에 떨어졌는데 안 죽어가지고 TP에서 잡았네, 형을. 아, 4대3으로 이겼구나.
아, 맞다.
엎치락 뒤치락 하네 또. 나의 1승이구만. 오늘도 이겨서 여러분들 2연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려주지.
일단 소개가 있구만. 소개. 그리고 룰이 있네요. 오, 뭐야. 엄청 많아. 자, 일단 소개부터 보죠.
야, 비코나 저거 하자.
응? 뭐?
조만간에 우리의 승패를 정확히 맞추는 사람한테 뭐 주는 이벤트 하자.
응. 근데 우리도 모르잖아.
<laughs> 우리도 확인해야지.
야, 어디서부터 내가 정했는지 몰라. 우리 형 그 전부터 했어, 이거.
어때?
승수만 안 정했지.
어때? 괜찮지?
괜찮네. 일단은 여러분들 그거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 일단 소개부터 보자.
<laughs>
안녕하세요, 비콘님, 빅민님. 알백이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원피스 맵을 보내드립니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룰이 있네요. 룰은 뭔가 22칸까지 있는 거 뭐 없다인 것 같은데? 없음.
역시
예. 자, 일단 포와 야가토시 받고 능력 뽑으러 가기.
능력
같이 가. 슥. 여긴가?
기본템. 뭐야, 여긴 엔더 진주가 있어.
뭐야 이거? 응? 일단 뭐 엔더진주 있지만 이거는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슥.
오케이.
날카로움 1이 붙어있네, 검에.
그리고 우유를 꺼내주고.
슥, 슥, 슥. 형 내 거다.
시다. 아이, 알았어.
오케이.
에이. 야, 먹어. 엥.
에이, 감사합니다. 뭐 필요 없긴 하지만. 슥. 자, 일단 이 날카 1이 붙어있는데 뭐 그렇게 세지진 않아요. 열매가 중복될 수도 있습니다. 난 레드.
난 블루.
핫! 뭐야, 어떻게 내 거야?
이거구나. 쓱.
이게 내 거네, 이거. 완전 날라간 거. 자, 일단 야, 이거 넣을 수가 없잖아. 슥. 이거 부숴도 되나? 슥. 되겠지?
괜찮아. 부셔.
괜찮겠지? 형이 부숴, 뭐야, 이거. 미옥, 아! 잠깐만! 미옥 거미 사기지.
아니야.
아, 일단 지금 저 망했네가 아니고, 뭐야, 형.
아이, 망했네.
형 저쪽으로 가야 돼.
뭐야? 내 방에 따로 있네. 아싸.
응? 난 안 가는데?
오케이, 덤벼라.
난 왜 안 가?
왜 안 와?
나 안 가지더라.
<clears throat>
자, 왜 이 맵일까?
뭐야 이거? 저 사다리가 있냐?
이거 물에 떨어지면 난 안 되거든, 능력자라? 조심해야겠구만.
가자.
자, 아, 뭐 날리는 거 있을 것 같아. <laughs> 시작!
아니야.
야.
아, 핑크맨또구나.
아! 안 돼!
미호크.
아! 와, 아빠! 와, 돌아갈라 했는데! 오, 뭐야. 역시 검, 여러분들.
<laughs> 힘 버프 있는 미호크는 어마어마하다.
아, 검 때문에 졌네. 아이.
뭔 소리야? 검이 능력이거든?
아이, 검 때문에 졌네.
검이 능력이라고 바보야.
에이, 에헤이.
내가 레드.
그럼 내가 이번에 난 주황.
오케이.
잘 뽑아.
어?
형, 아이스 에이지.
랄랄랄랄. 아, 이게 네 건가? 아!
아니, 내 건 이미 먹었어, 내가.
아, 그래? 이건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세 번째.
아, 근데 이거는 능력을 다 알게 됐네, 서로서로.
어쩔 수 없네. 아이, 결투장 가자. 내 거 안 가져. 형 걸로 가야 돼.
쓱. 뭐야, 나 또 왔어. 야, 나 자꾸 보내지 마!
아, <laughs> 나는 왜 내 거 안 가지냐고. <laughs> 내 거 가도 안 떠요, 여러분들.
<laughs>
자, 시작하도록 하지. 시작. 슥.
뭐야, 저거.
화이트 아우토.
안 돼! 아이스 에이지! Peasant back!
의미 따윈 없다.
아, 안 돼! 안 돼!
화이트 슥.
하필! 아웃, 아우토라니.
화이트 아우토.
아, 안 돼! 하필이면 앞에 안 보여.
슥. 화이트. 잠깐. 화이트 아우토.
아, 앞에 안 보여! 제발!
슥. <laughs> 화이트 아우토.
아, 제일 싫어, 화이트아웃.
슥.
여기 어디야? 안 돼!
화이트 아우토. <laughs>
아, 화이트아웃도 사기야! 아.
야, 이게 웬만한 거보다 좋아.
아니, 움직이질 못하니까.
슥. 그 짜증나잖아.
아, 나는 노랑으로 간다.
나 노랑 할래 했는데. 난 그러면 블루. 형이 뽑아야 돼. 자, 형, 저 중간에 저기 있는 책이다.
뿅! 이거야, 이거.
난 이거고.
알아.
자, 너도 놓고. 슥. 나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이거야, 하필. 아!
아, 이거 안 좋은 건데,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아. 야, 뭐야, 야, 나 아직 안 꺼냈어, 야. 야!
안 꺼냈어?
야, 왜 나 자꾸 왜 보내? 여기 어디야?
응? 안녕?
어떻게 돌아가니?
<laughs> 형이 한번 죽어. 어차피 열매 안 꺼냈다며. 가자. 아, 왜 나 안 가지냐고!
아, 나 좀 그만 보내.
슥. Difficult 1.
오케이.
됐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스코어는 2대1. 제가 두 번 이겼고 빅민이가 한 번 이겼죠. 자, 시작. 아, 1대1인가?
1대1이야.
아, 1대1이구나. 내가 졌지? 한번 처음에. 아, 1대1이군. 자, 여러분 1대1이네요. 시작하죠. 시작. 빅민형이 자기가 안 좋은 능력. 핫!
우츠미즈!
핫!
안 돼! 아, 안 돼!
핫!
안 돼!
아!
아! 말도 안 돼!
다행이다. 깜짝 놀랐네. 나 능력을 잘 몰라가지고. 2승인가. 다행이구만.
이럴 수가.
슥.
말도 안 된다.
어흠, 어흠.
2대1인가.
그렇다.
나는 레드로 간다.
나는 블루로 가겠다.
아.
슥. 슥, 슥. 이건가? 이거 여기고, 이게 여기고, 난 이거고. 슥. 가자.
아.
형만 가면 돼. 슥. 어허. 아, 이거 뭐야, 여기.
점점 망가지는데요.
망했네, 나. 간다.
웃기지 마, 이게. 어디, 저 100% 좋은 거다, 저건.
시작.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그럴 줄 알았어.
아마테라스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그나마 다행이군, 이 능력이라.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쓱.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야, 어디가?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아마테, 잠깐 붙으면 안 돼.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아마테라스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안 돼!
방심하지 말라고.
피 채운다.
계란.
피를 채워야겠다. 나는 피를 채우겠다.
슥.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결국에 죽게 될 것인데.
피를 채울 것이다.
무슨 의미가 있나?
이미 있다.
<laughs> 무슨 의미가 있냐고 했다.
아하! 오케이, 위험했어. 어?
핫!
아!
<laughs>
제기!
무슨 의미가 있냐고 물었다 내가.
3대1이라니.
벌써 3대1인가.
내가 블루다.
2연승 하겠구만. 난 레드다. 슥.
이거구만. 이거 뭐야? 아! 졌다, 씨.
왜 샷건을 치세요? 잠깐만, 내가 여기다 넣었구나. 슥.
아, 지다니, 내가.
아닌데? 여기 맞겠? 이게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나 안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뭐야? 아! 장난? 뭐 이게?
완전 좋네.
<laughs> 야, 장난 아니야?
좋겠다, 야.
야! 왜 이거? 야! 자기 저거 승리의 확실한 목소리 말아가지고.
완전 좋다, 야.
아, 안 돼!
아니야, 근데 나도 구데기야.
시작하자고. 자, 여러분들 3대1 상황이고요. 아, 이번에 제가 지겠네요. 시작! 슥. 슥. 아!
노노노노!
으아! 어? 응?
이지. 야, 도로도로였다니.
아!
아이고, 반전인데? 나 이 해적권, 형, 이거 해적권밖에 없었어, 나 이거.
겁나 세구만. 그러니까 완전 세네 해줄검. 두 방에 죽었어.
물론 데미지가 9긴 하지만, 오.
아!
어? 왜?
그러니까 두 방에 죽지. 내 거에 거의 두 배네.
에이. 그래도 형, 마지막에 나 졌다고, 나 그래도 형이, 한 번 더 이겨서 비빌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못 비볐네. 자, 여러분들, 저의 2연승으로 이렇게, 나이스. 열매운이 너무 좋았어요. 빅민 형, 빅민이 못행.
아!
<laughs>
아!
좋아, 좋아. 자, 여러분들, 어쨌든, 저의, 4승 1패로 이렇게 이겼는데요. 2연승이 됐네요. 아이, 감사하고요. 다음 빅피스 때도 제가 <laughs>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왜 이렇게 빨라? 그럼 이만 끝!